자, 이제 우리는 얘 익숙합니다. 이에 빨리 바꿔요. 일 마이너스 sin 제곱 x 이렇게 는 sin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쵸? 마이너스 이 배 sin 제곱 x 넘깁시다. 그러면 두 배의 sin 제곱 x 그 다음에 플러스 sin x 플러스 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가 돼서 마이너스 일. 다 넘어왔지? 넘어온 게 큽니다. 이렇게 돼요? 인수분해. 자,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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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더해서 일 나오려면 이렇게 있어야 되겠지, 그쵸? 자, 그러면 얼마야? 두 배의 sin x 마이너스 일 sin x 더하기 일 영보다 크다. 이렇게 돼요? 자, 뭐 sin x 요 범위에서 sin x는요 항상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죠? 더하기 일을 했대. 더하기 일. 양변에 더하기 일을 해봐요. 이렇게 된 거잖아, 그치? 이해됐습니까? sin x 더하기 일은요 항상 얼마야? 항상 얼마냐고? 영 이상이다, 그치? 영 이상이라고요. 이해돼? 자, 그러면 얘도 뭐가 나와야 되겠어? 양수가 나와야 되겠다, 양수. 그쵸? 얘도 사실은 영이 나와서는 안 되지, 그치? 이해돼요? 얘도 영이 나와서는 안 돼. 자, 얘는 항상 양수고요. 그럼 이렇게 해볼까? 얘는 항상 양수고요. 언제 영이지? 사인은 언제 영인지 알아요? 요 범위에서 n파이, 영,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사 파이, 오 파이. 귀엽지, 나도. <laughs> 미안해. <laughs> 영, 파이, 이 파이, n파이. 무슨 얘기인지 같죠? 어, 사인은 n파이에서 영이니까 당연히 자, x는, x는 만약에 영이 아니고요. 어, 파이도 아니고 이 파이도 아니고 뭐 이러면 자, 항상 영보다 크겠죠. 그치? 자, 그럼 얘가 항상 영보다 크고 또는 영일 수도 있지만 이걸 만족하려면 당연히 얘도 영이 아니어야 되고, 그치? 이런 것들이 아니어야 되고 얘도 영, 영보다 커야겠지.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얘는요, 영보다 크려면 두 배의 sin x가 영보다 커야 되고요. sin x는요, 넘어가면 일이고요. 이분의 일보다 커야 돼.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넘어온 거야? 이로 나눈 거야. 자, 그리고 sin x의 그래프 그립니다. 영, 파이, 이 파이. 이분의 일은 어디 있어요? 여기죠, 알겠지? 이분의 일보다 크려면, 여기, 이, 이, 여기 얼마야? 이분의 일. 사인 얼마가 이, 이분의 일이야? 삼십 도. 육분의 파이. 여기는 얼마야? 백팔십 도 만들기. 육분의 오 파이. 이해됐어요? 오, 셋, x가 요 범위에 있으면 이분의 일보다 크다라는 거야. 그래서, 자, x의 범위는요, 육분의 파이보다 크고요. 육분의 오 파이보다 작으면 된다는 얘기야. 됐죠? 당연히 이 점, 이 점, 이 점 이런 건 영 되는 점들은 포함 안 하잖아. 그쵸? 얘는 영보다 크면서, 아니, 얘는 이거, 이걸 만족하면서 영보다 크면서, 얘도 양수 나오겠다. 그치? 이거 하면서. 이해됐어요? 얘는 항상 양수야, 거의. 영 되는 영 이상이잖아, 얘는. 자, 그래서 이거 만족하는 x의 범위는 얘입니다. 해를 구하면 답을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